말씀 향하여 달려가리라.
오늘 교회력으로는 절기가 주현절 후 제일 주입니다. 교회력 중에서 날짜가 정확하게 정해진 절기는 성탄절, 십이월 이십오일이죠. 그리고 주현절인데요. 이 주현절은 일월 육일입니다. 이 주현절은 일월 육일로 이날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 동방 박사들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그 아기 예수님을 찾아와서 경배했던 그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영어로는 에피파니고 한자로는 저렇습니다. 예, 주님 할 때 주자에다가 나타나 현자 써서 주현절인데요. 어, 성탄절이 비천한 몸으로 낮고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그 예수님, 즉 인간 예수님을 기린다면 이 주현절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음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완전하신 사람, 그리고 주현절은 완전하신 하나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주현절을 에피파니라고 했는데 이것을 또 우리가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던져지지 않습니까? 그때 다니엘의 세 친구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풀무불 속에 네 번째 사람이 있었는데 말씀에 보면은 신들의 아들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그 네 번째 사람이 바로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의 그 현현, 그래서 에피파니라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이 땅에 오실 그 예수님을 예표하는 하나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삼십 년 동안 사적인 삶을 사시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면서 이제 public ministry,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거쳐서 그리고 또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다시 갈릴리 지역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켰던 가나에 도착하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알려지게 되면서 예수님께서 가나에 도착했던 이 소식을 어떤 한 사람도 듣게 됐는데 이 사람은 왕의 신하입니다. 이 왕의 신하가 왜 예수님이 계신 가나로 왔냐 하면 바로 그의 아들이 죽을 지경에 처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로 온 것입니다.
가버나움에서 가나는 약 이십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가나에서 동쪽으로 가버나움이 약 이십 마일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뭐 신하가 와서 그냥 뭐 신하의 아들이 죽을 지경이 돼서 신하가 찾아왔구나, 그냥 그렇게 그냥 가볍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좀 더 또 깊이 생각해 보면 왕의 신하라는 것이 사실은 그런 어떤 가정사를 챙긴다라는 것은 좀 특이한 그런 경우입니다. 어, 보통의 경우에 가정에 어떤 일이 생겼을 때는 엄마가 찾아와야 되는데, 이제 오늘 말씀에 보니까 왕의 신하가 직접 그 아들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온 겁니다. 어, 뭐 여러분도 다 뭐 동의하시겠지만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생기지만 우리 자식과 관련된 일이 생겼을 때는 그게 가장 넘버원이죠. 동의하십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아들이 죽게 됐기 때문에 이것은 열일을 제쳐놓고 그리고 왕에게 어떻게 해서든지 양해를 구해서 그가 예수님께로 왔다라고 우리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지만 또 그 시대상으로 바라봤을 때는 이 신하가 참 따뜻한 아버지다, 참 좋은 아버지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좋은 아버지가 있는 반면에 그와 반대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아들이 가난하게 살아도 또 무시를 받고 핍박을 받아도 그냥 내버려 둡니다. 심지어는 사람들의 모함을 받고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어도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이 아버지는 가난하고 힘이 없는 그런 아버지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아버지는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입니다. 자기 아들이 원하면은 뭐든지 다 해줄 수 있는 그런 아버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자식들을 키우다 보면 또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죠. 내가 얼마든지 해줄 수 있지만 우리 자식들이 온전하게 건강하고 바른 인격체로 그런 어떤 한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 모든 일들을 간섭하는 것이 옳지 않다라는 것을 알 것입니다. 그렇죠? 또 모든 것을 다 도와줄 필요가 없습니다. 부모 마음에서는 모든 것들을 다 도와주고 싶고 모든 걸 다 해결해 주고 싶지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독립심도 없어지고 나이가 삼십이 되고 사십이 돼도 파파보이 아니면은 마마보이로 이 세상 속에서 온전하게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스포일된 그런 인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버지는 그것을 위해서 그렇게 죽음의 위기에 닥친 그런 모함을 받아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음에도 가만히 있었느냐? 가난한 것도 그걸 극복하라고 가만히 있었느냐? 그건 아닙니다.
이 사람의 아들은 정말 완전하게 그리고 바르게 그리고 독립심을 키우면서 온전한 인생을 산 그런 아들입니다. 근데 그 아들이 사람들의 모함으로 인해서 죽게 생겼다면 이때야말로 그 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그 모든 것을 동원해서 그 위험에서 건져내야 될 상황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죽음에 임박했을 때 죽음의 위기에서 그 아버지에게 부르짖습니다. 그래도 그 아버지는 그 부르짖음에 외면합니다. 그리고는 그냥 죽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왜 이 아버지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력과 모든 걸 할 수 있는 것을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고 그 아들을 그냥 내버려 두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여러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신하는 그 아들의 죽음을 예수님을 통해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왔었는데 정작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예수님에게 그 모든 부와 모든 재물과 심지어는 죽음에서도 건져내실 수 있는, 십자가에서 그냥 내려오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전능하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시면 우리들을 구원하실 수 없기 때문에 우리를 얻기 위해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과감하게 냉정하게 예수님의 그 죽음 앞에서 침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갈수록 이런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이 여러분에게 더 많이, 더 깊이 다가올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사실은 우리가 바로 그런 존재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하기까지 우리가 구원받기를 원하셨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귀중한 존재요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았으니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희망의 샘터에서 나눈 것처럼 이제 우리 기독교는 섬기는 그런 문화입니다. 나보다 약하고 어려운 그 형제를 위해서 기꺼이 헌신하고 도와줄 수 있는, 강한 사람들 앞에서는 강할 줄 알아야 되고 약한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약할 줄 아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덧입어서 우리가 도움이 필요한 곳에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마음껏 도울 수 있는, 차원에서 도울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사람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신하는 예수님께 와서 요청합니다. 예수님, 내려오셔서 제 아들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거의 죽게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다소 엉뚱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사 장 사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 그래 가자, 뭐 병이 낫겠다 그렇게 먼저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비단 신하에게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신하와 제자들과 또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모여던 수많은 무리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너네들은 기적을 체험하지 않으면, 기적을 보지 않으면 도무지 믿지 않을 것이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좀 더 특별한 의미를 갖는 것은 바로 이전에 있었던 사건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죠? 참으로 불쌍하고 가련한 그 인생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행복한 인생으로 바꿔지는 그런 역전의 역사가 나타난 거죠. 그런데 사마리아 여인이 기적을 체험을 했던가요? 어떤 기적의 역사가 나타났었습니까? 그리고 또 그뿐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게 됐는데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됐는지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사십 절 사십일 절 말씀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아멘. 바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표적이 일어나지 않아도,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도 주님의 말씀만으로, 예수님의 그 말씀만 듣고 예수님을 믿는, 그것도 유대인들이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들 아닙니까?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었다면 그 자리에 몰려온 사람들은 누구겠습니까? 제자들도 그렇고 수많은 사람들도 그렇고 어쨌든 주님께서 너희들이야말로 기적이 아니라 어떤 표적이 아니라 어떤 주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그런 역사 때문이 아니라 바로 내가 선포하는 그 말씀만 듣고도 믿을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들도 새겨드려야 되는 말씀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많은 교회들이 있죠. 그런 교회 가운데 아, 어떤 교회에서 병고침의 역사가 나타났다. 어떤 교회에 가면 예언을 해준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혹합니다. 물론 병고침 받는 거 절실하다는 거 이해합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이단의 교회를 가는 것은 주님께서 원치 않으신다라는 거죠. 거기에 혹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불교에서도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슬람 교회도 타 종교에서도 기적은 일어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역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 가운데 병고침의 역사가 필요하다면 바로 우리가 있는 이 교회 가운데 주님께서 기적을 베푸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이런 현상들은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더 많이 일어날 겁니다. 예언기도 해준다 그러고 병이 고쳐지고 뭐 그런 얘기도 들어보셨죠? 금이빨이 생기고 천국에 갔다 왔더니 뭘 보고 지옥에 갔다 왔더니 뭘 보고, 여러분 그런 얘기를 너무 신기하게 너무 부럽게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어떻게 주님께서 구원하셨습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하시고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가운데 그것이 필요하다면 주님께서 여러분 가운데도 허락해 주실 것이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가 우선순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그 말씀이 우선순위가 돼야 되고 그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마쳤을 때 신하가 예수님께 계속해서 요청하는 겁니다. 자신의 아들을 고칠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로 왔죠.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신하에게는 당장 아들이 죽게 생겼기 때문에 주님 앞에 구하는 겁니다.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십시오. 주님께 그렇게 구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 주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우리 사 장 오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아멘. 주님께서 직접 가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으로 역사하셨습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고 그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 진짜입니까? 주님 확실합니까? 그렇게 물어보지 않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갔다라고 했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티키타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티키타카. 예, 이것은 스페인어인데요. 탁구공을 이렇게 주고받을 때 이렇게 예, 나는 소리가 어, 티키타카라고 합니다. 축구 전술에 보면은 이제 티키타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제 아주 빠르게 계속해서 패스해서 이 전술을 빌드업해 가는, 이제 또 그 경기가 잘 안 풀릴 때 그런 빠른 패스를 통해서 이제 그것을 뚫고 나가는 것을 이제 어, 티키타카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들도 말씀에 좀 티키타카가 있으면 좋겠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말씀의 티키타카. 네, 티키타카. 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아도 이 신하가 지금 자기 아들이 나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십 마일 떨어져 있는데 그때 뭐 휴대폰이 있어서 전화를 할 것도 아니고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아멘 하고는 바로 가버나움으로 향해서 가는 겁니다. 티키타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읽는 가운데 감동하시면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근심하지 않고 염려를 내려놓고 주님 앞에 우리의 삶에서 신실하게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티키타카도 필요하겠죠. 그렇죠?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가 근심하거나 염려할 것이 아니라 주님 뜻 안에서 구하는 것은 이미 응답한 줄로 안다라고 사도 요한은 고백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의 티키타카가 또 기도의 티키타카가 있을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믿고 갈 때 이제 여러분 시간차 또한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말씀의 역사를 놀랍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제 예수님의 말씀이 그 떨어지는 순간 바로 그 시각에 가버나움에서는 그 신하의 아들의 열이 떨어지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바로 그 역사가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그 말씀의 역사는 이런 역사도 있지만 때로는 시간의 갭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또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오죠. 예수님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멀리서 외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뭐죠? 너희 나병이 날 것이다라는 말씀이시죠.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 나병 환자들이 가는 도중에 나병이 깨끗해집니다. 시간의 갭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의 역사를 통해서 바로 즉시 이루어 주시는 그런 말씀의 역사도 있고, 또 때로는 주님께서는 그 시간차를 두셔서 믿음으로 행하는 그 모습을 또 우리 주님께서 보시기를 원하는 부분들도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쥬블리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말씀의 역사가 즉시 이루어질 수도 있고 또 시간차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베스트 타임에 베스트로 응답하시는 하나님, 베스트를 주시는 하나님. 아멘. 우리 주님께서는 시간적인 부분도 고려하십니다. 여러분도 아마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면은 아마 그 응답이 그때 이루어졌더라면 지금 같지는 않을 것이다. 저는 늘 생각합니다. 제가 기도했던 응답들이 뒤로 미뤄졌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제가 늘 고백하는 것은 아, 주님의 응답하는 그 시간이 베스트의 타임이었구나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주블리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믿고 나갈 때 우리 주님께서는 베스트 타임에 베스트를 주십니다. 우리 오늘 말씀이 끝나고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찬양을 할 겁니다. 우리 이 찬양할 때 주님, 주님의 그 말씀을 믿고 우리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런 믿음을 가지고 같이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영광 안에 살게 하소서.